오늘은 2026년 1월 16일 금요일 아침입니다. 아침 온도는 영상 1.4도, 체감 0.1도. 미세먼지가 안 좋다고 나오는데 걷기에는 지장이 없습니다. 딱 좋은 산책하기에 딱 좋은 아침입니다. 하루의 시작은 이렇게 눈을 뜨면서 아, 아침이구나 이렇게 시작할 때 그 마음이 대단히 좋아요. 좋은데 아침에 일어나면 발끝을 움직여보고 얼굴을 비벼보고 몸을 털어보고 컨디션 괜찮은가? 이렇게 나와의 대화로 시작을 합니다. 이불 속은 따뜻하고 침대는 조금 넓고, 그리고 몸에 오장육부들을 소환해서 괜찮은지 물어보죠. 그리고 어깨를 움직여보고 손도 움직여보고 스트레칭도 하고, 그래서 꼼지락거리다가 하루가 시작됩니다. 정말 겨울날에 그런 숲길의 모습입니다. 좋죠. 오. 낙엽이 말라가는 냄새가 정말 정겹습니다. 마르면서 이렇게 나는 냄새가 어릴 때 막 시골 나뭇잎 속에 막 장난치던 그때가 생각이 납니다.
아침에 산책을 하는 거는 참 좋은 습관 같아요. 오늘 아침에는 칸트도 생각이 나고 이성, 감정, 오늘, 시간 이런 것들, 여행, 다음 주쯤 주말에는 일요일에 살짝 이 도시를 좀 벗어나 볼까 이런 생각. 나와의 여행이죠, 인생은. 좋다. 미세먼지가 있긴 있네. 어제 공부한 괘는 내풍항이었습니다. 항, 항상 항자죠. 내는 갑목, 맏아들을 뜻하고, 내풍, 풍은 맏딸, 여자를 뜻하고 얼을 뜻합니다. 부부지도에 관한 건데요. 부부지도의 1번은 항에 있다고 합니다. 항, 항형하니 이렇게 말하거든요. 부부지도에서 항상성을 갖는 것은 형통한 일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그래서 항형하니 이정하고 이렇게 뭐 유유왕 이렇게 끝이 맺어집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부부의 항상지도는 형통하고 그것을 행하는 것이 이롭다는 거죠.
주역에서 부부의 부부지도를 한 세 쌍 정도 얘기를 합니다. 여자 셋, 남자 셋이 등장하는데, 1번 여자는 어리고 약간 불겁, 중에 미치지 못하는 약간 의존성 있는 기대가 크고 결혼에 대한 그 항상성보다는 결혼을 남자한테 기대는 수단으로 여기고 자기는 특별하게 기준이 없이 이렇게 결혼을 지속하려는 여자를 말합니다. 그러니까 결혼에 대한 기대만 크고 남편이 알아서 하겠지 이런 마음으로 결혼 생활을 하다 보니 참 안타깝죠. 거기에 상응하는 남자 구사는 하는 일 없이 소득 없이 바깥으로만 나대는 음자리의 양이라 뭐라 그럴까요, 기세만 보이고 자기 아내에게 큰 소리만 치고 언젠가는 크게 한방 되겠지 이러는 남자의 조합입니다. 그런 사람은 그런 사람을 만납니다. 그러니까 매일 무언가 추구하고 기대하고 욕심을 내보지만 도로무상이라 아무것도 없고 헛되다 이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항상 불만이 있어요. 이런 사람들은 맨날 뭐가 부족하죠. 두 번째 부분은 여자가 양자리에 있고 남자가 음자리에서 중을 지키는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은 지위는 여자가 낮지만 집안일에 있어서 주도권과 기준을 쥐고 있는 유승강건한 아내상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자기 집안 행사에 대해서 자기 기준이 뚜렷하고 또 치우침이 없습니다. 전체적으로는 공손한 자세를 보입니다. 그리고 자기 역할에 대해서는 충실한 여자죠. 남자, 유고의 남자는 이에 상응하는 항상 바깥으로 움직이고 이렇게 갑의 위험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집안 일에 대해서는 유순한 사람이죠. 아내의 주장을 받아들이고 집안의 제의나 근본을 세우는 일은 자기 주관으로 하고, 그 외의 것은 아내의 뜻을 따르는 아주 겉으로는 위험을 갖추고 안으로는 온화한 이런 남편상입니다. 이런 사람들은 후회가 없습니다. 결혼 생활에. 다음에 만나도 이분과 다시 결혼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질 수 있는 무회라 그러죠. 후회가 없다. 결혼은 원래가 안 해도 후회, 해도 후회가 있는데, 이렇게 하면 무회, 후회가 회망 또는 뭐 무회 이런 해망이 맞겠네요. 후회가 사라진다, 이렇습니다. 그 다음 부분은 좀 강한 사람들입니다. 여자가 괄괄해요. 지나칩니다. 중을 지나쳐서 외정도 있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 분 안 보이시네요.
죽으세요.
와! <laughs> 그래서 요 세 번째 부분은 여자분이 너무 강해요. 외향에 치중하고 뭐를 더 가져야 된다는 자기가 욕심구덩이죠. 그런 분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남자는 마지막에 남자라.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예. 남자는 큰 소리만 치고 하는 일이 없고 이런 남자죠. 기준이 없고 이렇게 화만 내는 내가 왕년에 익하는 남자입니다. 지위는 높은데 실속은 없는 이런 남자죠. 그런 부부의 조합은 항상 과함이 있습니다. 지나치게 화를 내고 지나치게 화려하고 지나침이 중심에 있어요. 그러면은 이런 부부도 좋은 일이 없겠죠. 결혼은 3분의 1이 그런대로 행복하고 3분의 1은 부족하지만 참고 살고 3분의 1은 지나쳐서 파탄에 이르고 그렇습니다. 항상 항상됨이 중요한 게 부부지도입니다.